통통한 아기가 현대적인 휴대폰 매장으로 뒤뚱거리며 걸어가고 밝은 햇빛 아래 유리 입구가 반짝입니다. 아기의 크고 둥근 눈은 가게의 생생한 내부, 다채로운 디스플레이와 기술적 경이로움의 세계를 비춥니다. 아기의 모든 특징에 호기심이 새겨진 채 아기는 결연한 걸음으로 문턱에 다가가며 발그레한 볼이 부풀어 오른다. 밝게 빛나는 가게는 순수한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미지의 모험을 약속하며 손짓한다. 흔들림 없는 집중력으로 아기는 계속해서 여정을 이어가며 새롭고 매혹적인 세상을 발견하려는 탐험가입니다. 세련된 휴대폰 매장이 수많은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의 매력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아기는 호기심에 가득 찬 눈으로 생생한 화면에 매료되어 발돋움을 합니다. 작은 손들이 뻗어 차가운 유리를 만지며 빛과 색의 세계를 탐험한다. 각 스마트폰은 현대 기술의 등대이며 아기의 온전한 관심을 사로잡습니다. 계산대에서 아기가 새 스마트폰을 움켜쥐고 있는데 작은 손가락이 매끄러운 기기를 감싸고 있습니다. 아기의 얼굴에 거대하고 행복한 미소가 번지며 순수하고 변함없는 기쁨을 반영합니다. 흐릿한 모습, 친절한 점원이 다가가 매료된 아기에게 잠시 휴대폰의 경이로움을 설명한다. 밝은 햇살 아래 현대적인 휴대폰 매장이 희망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아기가 뒤뚱거리며 앞으로 걸어가자 상자가 걸음마다 흔들리며 순수하고 순수한 기쁨이 뿜어져 나온다. 상자를 흔들 때마다 행복이 터져나오며 발견의 순수한 기쁨을 포착하는 역동적인 포즈입니다. 아기의 웃음소리가 텅 빈 하늘에 메아리치는 듯 새로운 시작의 소박한 기쁨을 축하하는 듯하다.